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5G 내용은 Radio Protocol Stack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SSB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래서 그 뒤로 SSB를 읽고 그 다음에 SIB1을 읽은 다음에 그 다음 하는 내용이 이제 RACH, Random Access Procedure를 하기 위해서 쓰는 이 채널 PRACH, 그 윗단에 MAC layer, physical과 MAC layer 사이에 RACH 채널까지 어떻게 이 Random Access Procedure가 동작하는지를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Random Access Procedure 우리가 돌아가 보면은 이 SSB를 먼저 handset이 읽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괜찮으면은 이제 SIB1을 읽게 되겠죠. MIB까지 읽은 다음에 SIB1을 읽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handset이 어떻게 PRACH를 쏘면 되겠구나. 이 preamble, 이 preamble이라고 그러는데 먼저 나 여기 있어 라고 이렇게 외치는 거죠. 나 여기 있어 외치면서 내가 지금 너한테 통신을 하고 싶어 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까지 다 downlink였죠. 그냥 듣는 거죠. 이 gNodeB에서 이 라디오에서 쏘는 중요한 information을 읽으면서 내가 이 라디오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잘 보고 아, 내가 이 라디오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이 서면은 처음으로 외치는 소리, 나 네트워크에 너 들어가고 싶어 라고 외치는 바로 첫 번째 메시지가 바로 이 preamble, 이 PRACH라는 채널을 통해서 uplink죠. 이 handset이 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쏘기 위해서는 이 SIB1을 읽어야 된다. 이 안에 정보를 읽어야지만 이 PRACH를 쏠 수 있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PRACH를 쏘면은, 그러면 이 PRACH를 쏘는데 왜 내가 이 PRACH를 쏘아야 되느냐? 이것도 궁금하죠. 꼭 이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 자, 아주 컨셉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SSB는 이 gNodeB가 소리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 비버처럼, 이 비버 동영상 아시죠? 예, 막 그 산 위에서 이 비버가 막 소리치죠. 그렇게 허공에다 대고 소리치는 것처럼 내가 여기 있다고, 이 gNodeB가 내가 여기 있다고 계속 이 SSB를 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걸 들은 후에 이제 preamble을 쏘는데, 자, 이 라디오 상황에서는 이 handset이 언제 쏴야 되는지, 이 preamble을 언제 쏴야 되는지를 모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랜덤하게 쏘겠죠. 그렇죠? 이 SSB를 읽은 다음에, 그다음에 SIB1까지 읽은 다음에 오케이, 내가 이제 쏠 수 있겠구나. 내가 너한테 이 handset A, handset B 둘 다 이 SSB를 동시에 듣겠죠.
여기에 handset이 뭐 100개가 있으면 100개가 듣겠죠. 그래서 파워를 이 handset들이 켰을 때 이 처음에 SSB를 받고 그 다음에 SIB1까지 읽은 다음에 아, 오케이, 내가 이제 preamble을 쏠 수 있겠구나. 나 네 네트워크에 들어가고 싶어 라고 이제 처음 쏘는 이 메시지. 근데 동시에 쏠 수 있겠죠. 왜냐면은 서로 아직 무슨 뭐라고 그럴까요? 서로 어떤 규약을 서로 이렇게 handshake를 한 게 아니죠. 그렇죠? handshake라고 네트워크에서는 handshake라고 하는데 어떤 서로의 약속을 맺은 게 아닙니다. 아직은 서로 그냥 소리만 칠 뿐이죠. 그렇죠? 여기서는 이 친구는 계속해서 SSB를 외치고 있고 handset은 이 preamble, 나 여기 있어, 나 너랑 통신하고 싶어 라고 이 preamble을 쏘는 건데 이것도 약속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SSB1, SIB1, SIB1도 모든 handset이 듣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랜덤, 물론 랜덤하게 쏘긴 하겠지만 그런 랜덤하게 만약에 엄청나게 많은 handset이 그 안에 있으면은 랜덤하게 쏘더라도 같은 시간 안에 같은 frequency 영역대에서 그렇게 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collision이 발생되겠죠. 같이 preamble을 쏘면은 서로 똑같은 이야기를 하니까 안 들리는 거죠. 이 gNodeB 입장에서는 이 preamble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답장이 preamble을 쏜 다음에 답장이 와야겠죠. 그런데 이 다 응답이 오지 않으면은 뭐 또 좀 기다렸다가 backoff time, 뭐 타이머가 돌아가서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또 preamble을 쏘아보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겠죠. 그래서 이 random access는 이 무선 환경에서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처음에는 이 라디오 네트워크와 handset이 어떠한 규약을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우선 외쳐보는 거죠. 외쳤는데 다른 상대방들, 여러 다른 친구들도 같이 외치면은 안 들리니까 gNodeB 입장에서는 아, 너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니네들 다시 외쳐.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제 이 handset들이 다른 랜덤하게 이 preamble을 다른 시간 안에 또 보내겠죠. 그래서 그게 성공하게 되면은 이제 응답이 오는 거죠. 그렇죠? 이 handset은 이 시간대 보내고 두 번째 handset은 조금 더 delay를 해서 그 다음 시간에 보내고 그러면은 이렇게 둘 다 response를 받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random access는 무선 환경에서 정말 중요하고 이동통신뿐만 아니라 뭐 와이파이 대단히 비슷한 방식으로 첫 번째 access, initial access에서는 이렇게 이러한 방식을 따릅니다. 네, 그래서 이동통신에서는 이 random access RACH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 아까 봤던 PRACH를 통해서 이 preamble이란 메시지, 나 너 네트워크에 들어가고 싶어라는 메시지, 이 메시지를 처음에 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PRACH뿐만 아니라 그러면은 이 Random Access Procedure는 PRACH는 아주 시작일 뿐입니다. 그렇죠? 나 네트워크에 들어가고 싶어라고 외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이 RACH procedure가 Random Access Procedure가 동작하는지를 쭉 보면은 이 한 채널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채널이 연결이 돼 있죠. 그렇죠? 이런 채널들을 다 써서 이 Random Access Procedure를 진행하게 되고 메시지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책이나 어떤 논문 같은 거 보면은 이 메시지를 그냥 이렇게 메시지 1, 메시지 2, 뭐 메시지 3, 메시지 4, 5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 1, 2 이런 걸 보면은 아, 지금 RACH procedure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메시지 1은 preamble, 그렇죠? 그래서 순서대로 보면은 handset이 먼저 나 네트워크에 들어가고 싶어 라고 preamble을 쏘죠. 그렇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응답으로 Random Access Response, 그렇죠? 응답이죠. Random Access Response에 대한 메시지는 메시지 2. 그래서 PDCCH 그리고 PDSCH 이 두 채널을 이용해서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받았으면은 이제 끝난 건가? 아닙니다. 그냥 이거는 response거든요. 내가 소리쳤더니 너 네가 소리친 거 내가 들었어 라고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메시지를 받았으면은 이제 더 복잡한 메시지, 내가 어떠한 resource가 필요한지, 내가 어떠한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지 더 복잡한 메시지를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더 복잡한 메시지는 이제 이 PUSCH를 통해서 Contention Resolution Attempt, 그렇죠? Contention은 이제 뭐 논쟁, 말다툼 그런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resource를 가지고 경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uplink로 handset이 gNodeB에게 내가 외쳤던 소리 들었어? 오케이. 그러면 나 이제 나 이런 이런 resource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 resource 가지고 나 경쟁해야 돼. 이거 해결해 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PUSCH, 그죠? Uplink 데이터죠. Uplink 데이터 채널을 통해서 이 RRC Connection Request라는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RRC는 우리가 그 프로토콜 stack을 보면은 최상위에 있는 컨트롤 메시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physical layer를 넘어서, 그렇죠? 그다음에 MAC layer를 넘어서 RLC를 넘어서 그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RRC가 붙으면은 이 메시지는 이 모든 layer를 통해서 RRC까지, RRC layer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우선 보냈으면은 그 contention resolution attempt니까 그거에 대한 응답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gNodeB가 오케이, 너 이런 이런 resource를 쓸 수 있어. 네가 요구한 메시지에 대해서 내가 approve를 해줄게. 그렇죠? 그렇게 나오는 메시지가 contention resolution 메시지. 이 메시지는 RRC setup 메시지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잘 받았어 라고 또 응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handset이 마지막으로 contention resolution confirm 메시지, 메시지 5를 RRC setup complete. 그렇죠? 여기는 RRC setup이었고 여기는 setup이 complete 됐다 라는 것을 PUSCH로 통해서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그렇죠? 자, 보시면은 이 두 메시지를 SRB0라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이거 SRB1. 네, 이렇게 이거 System Radio Bearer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메시지를 이렇게 그룹화 시킨 겁니다. 네, 그래서 Radio Bearer 0 and then Radio Bearer 1 이렇게 이런 메시지를 이렇게 그룹화 시킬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쭉 우리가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RRC에 대해서 또 연결을 해서 보면은 자, 메시지 1, 그렇죠? 여기 메시지 1, preamble이죠. Preamble handset이 쏩니다. 그렇죠? PRACH를 통해서 RACH. 그래서 여기서 processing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응답 두 번째 메시지, 메시지 2. 메시지 2는 바로 여기 보시면은 PDCCH를 받아서 이 PDCCH를 통해서 어떻게 PDSCH를 읽는지를 이해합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PDSCH를 받아서 그 random access response 메시지가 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메시지 2가 왔고 그러면 이제 메시지 3를 보내야겠죠. 메시지 3는 RRC 메시지였죠. RRC Connection Request. Handset이 gNodeB에게 보내는 uplink, 그렇죠? 여기 uplink data 메시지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어디를 통해서 요 PUSCH를 통해서 uplink SCH를 통해서 CCCH 그리고 그 위에 RRC까지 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메시지가 갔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response로 메시지 4는 다시 CCCH를 통해서 RRC에서 오는 거죠. RRC에서 CCCH를 통해서 downlink SCH, 그 다음에 downlink PDSCH, 통해서 메시지 4가 handset에게 도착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는 자, 이 메시지 5 제가 그림을 잘못 그렸네요. 그래서 잠시 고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5는 uplink로 이제 모든 procedure가 끝났다. RRC setup complete 메시지를 handset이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 uplink PUSH를 통해서 uplink SCH를 통해서 DCCH, 여기는 이제까지는 이 CCCH를 썼는데 이제 dedicate, 이거 dedicated이시고 이거는 common이거든요. common control channel이고 이건 dedicate control channel. 그래서 이제 dedicate, 이제는 연결이 너와 handset과 네트워크, 라디오 네트워크 이제는 약속이 맺어졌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dedicate 메시지로 메시지 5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procedure로 이 random access가 진행이 된다라고 아주 overall한 컨셉만 알려드린 거고, 항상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이 random access procedure만 책 같은 거 읽어보시면 대단히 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셉을 잡고 책을 읽으시면 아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래서 이 random access procedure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제 다음번에는 말씀드릴 게 이제 SRS, 이 SRS 그다음에 CSIRS. 구독자님들 분 중에 이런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그 single user MIMO, 그 MIMO에 대해서 interference가 생기지 않느냐. 그렇죠? 왜냐하면 빔을 single user MIMO나 multi user MIMO나 여러 빔을 쏘기 때문에 그런 뭐라 그럴까요? 그 interference가 그런 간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채널을 measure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빔을 만들 것인가, 그것에 관련된 이 CSIRS, 그 다음에 SRS, 그것을 다음번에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andom Access Procedure 중에 이 contention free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이야기했던 것은 이 contention based, 그렇죠? 논쟁을 하는 거죠. 여기 메시지 4까지 있고 여기 5는 안 나와 있는데 메시지 1, 2, 3, 4, 그렇죠? 자, 근데 contention free, contention이 필요가 없다. 그렇죠? 왜 contention이 필요가 없을까요? 이런 상황은 언제 발생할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random access는 handset과 gNodeB, 그렇죠? 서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서로의 어떠한 규약도 한 번도 연결돼 있었던 적도 없고, 그러니까 서로 handshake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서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이 네트워크에 처음 들어왔을 때 이러한 random access procedure를 하는 건데 이 random access procedure가 서로가 연결이 돼 있는 상황에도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언제 그게 필요할까요?
라디오를 새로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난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 있어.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 있는데 새로운 네트워크에 새로운 라디오에 들어가야 돼. 그럴 때 필요하겠죠. 자, 그런 케이스가 언제가 있을까요? 바로 handover. 저희 이거 handover 공부했었죠. 라디오가 handover라는 것은 즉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제 와이프랑 제 뭐 친구들이랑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연결이 돼 있는 상태죠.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제가 뭐 게임을 하고 있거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라디오가 지금 현재 제가 연결돼 있는 라디오가 점점점 시그널이 안 좋아지고 새로운 라디오가 보입니다. 차를 타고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현재 있는 라디오가 점점 안 좋아지고 새로운 라디오가 점점 보이겠죠? 그러면은 라디오로 옮겨야 되는데, 그렇죠? 그 라디오로 옮겨야 되는데 라디오 상황에서는 옮길 때는 이 random access procedure를 당연히 써야겠죠. 그렇죠? 그 preamble, 나 네 네트워크에 들어가고 싶어 라고 외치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처음에. 그런데 이 contention base, 이 contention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은 현재 저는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움직일 때, handover를 할 때 제 네트워크가 제가 어떻게 제 핸드폰이 어떻게 연결이 돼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 메시지를 그런 정보를 transfer 해주는 거죠. 다른 eNodeB, 다른 gNodeB나 아니면 같은 gNodeB 안에서 셀을 움직이면은 뭐 그냥 예, 그 gNodeB가 벌써 그 데이터를, 그 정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그냥 그 정보를 이용해서 아, 얘는 어떠한 정보를 쓰고 있고 어떠한 서비스를 지금 쓰고 있지, 어떻게 라디오랑 연결이 되고 있지, 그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contention, 이러한 복잡한 procedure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handover를 할 때는 이러한 contention free random access가 필요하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도 그 새로운 라디오에 들어갈 때 interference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라디오 환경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이 random access procedure 아주 기본적인 preamble 같은 거는 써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 뒤에 복잡한 procedure는 할 필요가 없다. Handover는. 왜냐하면 네트워크가 내가 어떤 서비스를 쓰고 있고 어떻게 라디오랑 연결되고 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contention free random access procedure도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SRS, 그다음에 CSI-RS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